팔월 삼십일 하늘에서 내리는 일용할 양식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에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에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들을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겔로 반세겔을 낼지니 한 세겔은 이십 게라라. 그 반세겔을 여호와께 드릴지며 계수 중에 드는 모든 자 곧 스무 살 이상 된 자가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세겔에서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지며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속전을 취하여 회막 봉사에 쓰라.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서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속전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를 조사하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렇게 계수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생명의 속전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속전은 이십 세 이상 된 남자가 성소의 세겔로 반세겔을 내야 한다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부자라고 더 내지 말고 가난하다고 덜 내지 말라고 모든 사람이 동일하게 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낸 속전은 회막봉사에 쓰라고 말씀하십니다. 성소를 관리하고 유지 보수하는 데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은 속전의 의미입니다. 십이 절 마지막을 보면 하나님은 속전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 중에 질병이 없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육 절 마지막에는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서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속전을 내므로써 병에 걸리지 않고 생명을 지키게 된다는 것입니다. 질병으로부터, 죽음의 위협으로부터 보호받는다는 것이죠. 이렇게 질병에 걸리지 않고 생명을 지키게 되는 이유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질병과 죽음은 이스라엘의 잘못된 행동과 연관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죄를 짓거나 잘못된 행동을 할 때 책망하시고 심판하십니다. 질병을 주시기도 하고 기근을 주시기도 하고 주변 강대국을 통해서 치시기도 하는 것입니다. 잘못된 행동을 깨우치라고 돌이키라고 그렇게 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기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 이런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보호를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기근이나 뭐 질병, 죽음의 위협에서 벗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이 올바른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곳이 바로 성소, 성전입니다.
그러니까 돈을 낸다고 해서 질병이나 죽음의 위협에서 보호받는 것이 아니라 성소를 통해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고 올바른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되니까 보호를 받는 것입니다. 속전이, 돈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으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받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무속신앙인들이 믿는 그런 신이 아닙니다. 돈만 내면 어떤 사람이든지 상관없이 뭐 복을 주고 원하는 것을 주고 뭐 원하는 것을 이뤄주고 이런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헌금을 하면 그 돈으로 교회가 유지가 됩니다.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공간을 유지하게 되고 보수하기도 하고 또 목회자가 전적으로 성도들을 도울 수 있도록 하게 되기도 하죠. 그렇게 세워진 교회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올바른 신앙인이 될 때, 하나님과 교제하는 신앙인이 될 때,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신앙인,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 가운데 살아가는 신앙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헌금을 해도 교회를 통해 내가 올바른 신앙인이 되지 못하면 아무런 유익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속전은 죄를 용서받게 하는 돈이 아니라 죄를 용서받는 데 사용되는 돈입니다. 우리의 헌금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하는 돈이 아니라 우리가 은혜를 받는 일에 사용되는 돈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헌금을 하면서 그 헌금으로 은혜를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헌금이 사용되는 교회를 통해 내가 올바른 신앙인이 됨으로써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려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려고 하는 신앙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우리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헌금을 통해 교회가 잘 세워져 가고 건강한 교회로 세워져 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그 교회를 통해 우리가 올바른 신앙인으로 세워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교회를 잘 세워가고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